안녕하세요. 써니 미니다육하우스입니다. 햇살이 가득합니다. 오늘 이 아이들 제가 이쪽으로 잠깐 내놨는데 여기는 제 하우스 입구 쪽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 세 시가 다 돼가는데 이 시간에 해가 좀 들어옵니다. 그래서 얘네들 햇살 좀 보여줄까 하고 여기다가 내놨어요. 내놓고 하엽 정리하고 그러니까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영상 찍어야지 <laughs> 이러고 또 카메라를 들이댔답니다. 음, 이 아이가 피칭 캔디라는 아이인데요. 어, 하엽이 없을 것 같이 생겼었는데 생각보다 하엽이 이렇게 아래 하엽에 하엽이 한 장씩 있더라고요. 이 아래쪽에. 그래서 지금 요거 하나 더 띄워줘야 되네요. 어, 이렇게 하엽 띄고 나니까 정말 깨끗한 얼굴이고 완전 분홍분홍한 얼굴에 백분이 있고, 사실 요 아이도 멀로하고 약간 비슷한 느낌? 이 들더라고요. 파랑새하고 또 비슷한 느낌? <laughs> 아이들이 얼굴이 음, 비슷하지만 이름이 다른 아이들이 생각보다 많은 것 같아요. 음, 뭐 멀로라 그러면 멀로라고 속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얼굴의 아이입니다. 백분이 너무 예쁘죠? 백분에 아, 요 아이 제가 음, 물을 뿌려 놓으면 더 예쁘겠지만 어, 이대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 아이는 빙산이라는 아이입니다. 빙산. 얘도 아랫줄에 겨우내 아, 하엽이 한 줄 정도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하엽 정리하고 이렇게 사진 찍어 보는데요. 얘하고 뭐 약간 생긴 것만 약간 다르죠. 형태는 비슷한 것 같아요. 분홍잎에 음, 하얀 백분 비슷하죠. <laughs> 그리고 이 아이는 큐피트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가 이렇게 화살촉처럼 생겨서 이름이 큐피트였던 것 같거든요. 처음에는 제가 이런 아이를 데리고 왔었는데 거의 이 부분은 이제 거의 이제 하엽으로 다 떨어져 나가고 이제 새로 나오는 얼굴은 이렇게 넓은 얼굴로 나오고 있어요. 약간 화살표, 화살 모양으로 이런 것도 있지만 이렇게 환엽처럼 넓은 입장으로 이렇게 나오고 있답니다. 그리고 새끼 자구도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어, 얘 큐피트 맞아? 큐피트가 원래 이렇게 생기는 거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하여튼 큐피트란 아이 어, 제 개념으로는 이해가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요렇게 음, 화살촉 같이 생겼던 얼굴들이 다 이렇게 입장이 변했습니다. 그리고 유아이 헤라예요.
진, 육두 군생이고요. 예쁘죠? 많이 다져지고 목대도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제가 데리고 와서 목대가 이렇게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올라오면서 자란 얼굴입니다. 이렇게 얼굴 많이 다져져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제 봄 되면 또 얼굴을 키우겠죠? 예, 이렇게 다져져서 예쁜 얼굴, 어, 헤라, 헤라. 그리고 이 아이는 독일 샴페인이에요. 제가 이 아이 말고도 독일 샴페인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요. 그 아이는 이 아이보다 많이 다져진 아이고요. 이 아이, 어, 초록색에 요 빨간 분홍빛의 요, 요, 요 얼굴이 너무 예뻐서 제가 카메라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요 아이는 꽃대인데요. 꽃대가 꽃이 없고 꼭 자구처럼 올라와서 너무 빨갛죠. 분홍분홍 꽃 너무 앙증맞고 귀여워서 오늘 한번 또 데리고 나왔고, 얘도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니피카 먼저 번에도 제가 보내, 보여드렸는데 이 얼굴도 너무 신기한 게 이렇게 끝으로 보면은 얼굴이 이, 이 꽃대가 꼭 자구같이 올라와 있어요. 아직까지도 꽃은 피지 않고 자구처럼 올라와 있는 이 아이도 이렇게 너무 예뻐서 한번 보여드립니다. 햇살이 너무 좋아 아이들 얼굴도 너무 예뻐 보이네요. 음, 성장등 없이 햇살 아래 이쁜 모습입니다. 이렇게 저희 아이들, 이쁜 아이들 한번 더 영상에 담아봤어요. 오늘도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써니 미니다육하우스였습니다.